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부동산에 경매가 들어왔는데 개인회생으로 이 경매를 중지 가능한가요? 여러분들 경매가 이제 뭐가 들어왔냐에 틀려지겠죠. 우리가 임의경매가 있고 강제경매가 있죠. 임의경매는 저당권자, 나중에 이제 그런 사람 저당권자는 회생하면 별제권자가 되는 거고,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 뭐 카드 채권자나 이런 채권자가 온 거 우리가 강제경매라고 그러죠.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하면 강제경매는 다 임의경매는 강제경매 다 중지명령으로 중지는 시킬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인가결정 나면 운명이 틀려지죠. 그래서 강제경매는 인가결정 나면 아예 취소시켜버리면 되는 거고, 임의경매, 그 담보채권자 경매는 중지명령으로 중지됐던 게 도로 인가결정은 그 다음에 속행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거는 별제권자한테 가서 빌고 양해를 구해야 되는 거죠. 내가 별도로 잘 갚아줄 테니 경매 좀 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. 그래서 수도권 같은 데는 일부 법원에는 그게 있죠. 부동산 담보채무 재조정 신청 프로그램 신청해서 경매당하지 않게 도와달라 이렇게 하는 거죠. 우리 사람들이 뭐 개인회생 이렇게 저렴한데 왜들 안 하세요? 뭐 비싼 변호사 좀 잘 될 것 같으세요? 그래서 착각하지 마시고.